뭐야? <gasps> 헐, 페뇨님. 왜 이렇게 일찍 방송하셨어요? 방송하시는 거 봤는데. 화장실 가신다고 방송하셨다고요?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아, 안녕하세요.
페뇨상 곤니치와.
너무 행복해요. 너무 귀여워요.
아니에요! 페뇨님이 더 귀여워요!
아니에요. 아니다 です. 반사 です.
무지개 반사데스.
저다 です.
아! 침 나왔어.
강지님 너무너무 좋아해요.
아, 저도 페뇨님 너무 좋아요. 씨. 한국 언제 와요?
어, 오월에? 어, 오월 달에 가는 예정인데, 어, 강지님이랑 만나고 싶어요.
갈게요. <laughs> 연락만 해주세요. 진짜 바로 나갈게요.
좋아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싶어요.
아!
응?
좋아요.
어, 강지님 어떤 거 좋아해요?
아, 페뇨님은 뭐, 어떤 거 좋아해요?
저는요, 어, 안 매운 거?
안 매운 거?
네네.
한국 가서 뭐 먹어보신 적 있어요?
음, 일단은 삼겹살이랑, 그리고 콩나물 불고기?
아, 콩불.
네, 콩볼.
아, 네네. 그리고?
그리고, 뭐였지? 아, 치킨!
치킨!
치킨 완전 좋아해요.
저는 뿌링클 좋아해요.
볼링골?
뿌링클 뭔지 아세요?
음, 음?
뿌링클이라고 무슨 가루 뿌려져 있어요.
그거 치킨이에요?
네, 치킨.
아, 그렇구나. 가보고 싶어요. 볼링골. 음.
뿌링클 말고 더 맛있는 거 먹어야 돼요. 저희 벽제갈비 먹으러 갈래요?
어? 갈비?
벽제갈비. <laughs> 제가 살게요.
어, 어, 강지님이랑요? 어디든지 좋아해요.
아! 와, 진짜 너무 귀엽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샴쿵이야.
상큰?
심장이 쿵 알아요?
아, 심꿈!
어, 샴쿵.
상금!
<laughs> 페뇨님이랑 통화하면 너무 힐링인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더 힐링 받아가고 있어요. 지금 너무 행복해요.
페뇨님을 만나면 이런 질문을 하고 이런 질문을 해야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막상 이렇게 통화하니까 머리가 너무 하얘졌어요.
네네네. 음, 아, 강지님이랑 얘기도 하고 싶고 게임도 하고 싶어요.
네. 저도 너무 하고 싶어요.
아, 좋아요. 근데 나는 게임 못해요. 연습해야겠다.
아, 저도.
오늘부터 하루에 다섯 시간 연습할 게임.
저도 오늘 이따 들어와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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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오버워치도 하고 싶어요.
오버워치요?
네.
뭐 오버워치도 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저도요!
오늘부터 다섯 시간 연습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버워치로.
안 돼요.
아, 오늘 너무 행복해요.
저야말로 너무 행복해요.
음.
아, 진짜 미쳤.
오늘은 뭘 하는 예정이에요?
아, 오늘은 다섯 시에 방종이에요. <laughs> 오늘 방송 끝나셨어요, 페누님 아예?
네, 끝났어요. 전 너무 화장실 가고 싶어서 반절도 안 해서.
방송 키고 화장실 가도 되지 않아요?
음, 그런 생각 없었다 안 해서는.
<laughs> 아, 너무 아쉽다.
아쉽다. 어, 나도 현지님 방송 보고 싶었는데 아쉽다.
아, 귀여워! 미쳤어! 야, 이건 진짜 사람의 귀여움이 아니다. 숨 쉬어, 숨 쉬어.
숨쉬어, 숨쉬어. 숨쉬어, 숨쉬어.
<laughs> 귀여워. 나중에 한번 한국에 오래 놀러와서 같이 여행도 가요.
네, 너무 좋아요. 약속.
아! 귀여워. 야, 미쳤어. 이거 실제로 너네도 통화해봐.
아,
<laughs> 이거, 이거 미쳤어.
빨리 가고 싶어요.
오케이, 그러면 페뉴님 카톡 있어요?
당연하죠.
<laughs> 카톡 아이디 좀 여기다 <laughs> 쳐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귀여워. 페뇨님은 키가 몇이에요?
백육십? 강지님은요?
백칠십이 점 육?
백십칠?
칠.
진짜요?
네. 와, 십이 센티미터 차이 나네. 근데 페뇨상 구두 신지 않아요?
보드?
구두, 신발, 굽, 힐, 하이힐.
보드 신발?
페뇨상 신지 않아요?
저들 번역해주세요.
네? <laughs>
아, 하이힐!
어, 어, 어.
별로 です.
아, 별로 안 신어요?
힘들다 です.
<laughs>
빨리 만나고 싶어요.
오면은 맛있는 것도 먹고 놀러도 가고 재밌게 놀러 가요.
네네. 맞습니다. 빨리 그날 오면 좋겠다. 네.
근데 한국 오기 힘들지 않아요?
왜요?
비행기 타야 되니까.
저는 비행기 좋아해요.
아, 비행기 좋아하시는구나. 페뇨님은 여행 많이 가봤어요? 해외여행?
네네.
어?
그, 저 호주에 사 년 살고 있고, 살고 있었어요.
호주? 우와.
또, 그, 프, 프랑스 파리? 그리고 잉글랜드? 어, <laughs>
발음 뭐야? <laughs> 혼자 여행 가면 무섭지 않아요?
익숙해졌어?
아, 저는 영어도 못하거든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네.
간단한 거 알고 있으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간단한 거 못하는데.
아니, 근데 그 관장님은 일본어도 할 수 있잖아요.
일본어 조금 할 줄 알아요. 도조 요로시쿠, お願いします.
네, 맞아요.
こんばんは, こんにちは,
응, 응, 응. こんにちは.
気持ち.
나도 알아요, 그거. 롤 했었을 때 배웠는데, 한 기모디라는 말 있잖아요.
네. <laughs>
친구가 알려줬어요.
그걸 알려줬다고? <laughs> 어, 그것도 알아요.
<laughs>
すごい
아, すごい.
仲間だ.
俺の仲間になれ.
야! 원피스 짱!
음, 짱!
원피스 좋아해요?
네, 나도 좋아해요.
한 번도 안 봤는데 봐야겠다. 저는 만화를 톰과 제리도 보고
똥과 젤리?
고양이하고 쥐 나오는 거.
아! 톰과 제리!
어, 톰과 제리. 아, 영어 조금 늘었어. 영어를 못했는데 해외여행 가서 조금 늘었어요.
어떤 거요?
How much? Mineral water please. No thank you. 어, 그리고 없어요.
어따ですか?
네. 페뇨 짱이라 해야 돼? 페뇨상이라고 해야 돼?
친구이라면 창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저 페뇨 짱이라고 불러도 돼요?
아, 당연하죠. 좋아요.
좋아요, 페뇨 짱.
아, 강지장. 오늘 너무 행복해요.
저도 너무 행복해요.
네.
페뇨짱 덕분에 오늘 너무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나도요.
그러면 제가 이따가 어 뭐지? 카톡으로 그거 날짜랑 해가지고 맞춰서 한번 이야기해봐요.
네네네. 너무 좋아요.
저도 너무 좋아요. 금요일날 너무 기대되네요.
안 자고 연습해야지.
아, 연습 안 해도 돼요.
너무 못해서 부끄럽다, です.
아니에요. 저도 못해요. 저도 막 총 쏘다 죽고 그래요. 제가 이따 연락드릴게요.
네네.
저도 이제 곧 나가야 돼가지고 페뇨 짱 이따가 제가 카톡 할게요.
네. 음, 간지장. 와카타.
뭐, 와카타? 뭐예요?
와카타가, 응, 알, 알, 알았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리가또.
와카타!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저도요, 너무 좋아요, 페뇨짱.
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 아리가또. 연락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따 연락할게요.
네. 네.
<laughs> 숨 쉬어, 지금이야.
와, 야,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야, 미쳤다, 진짜. 야, 코피 날려고 하다가 말았어, 진짜. 와, 씨.